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영수 목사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교회에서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어려움이 빨리 끝나고 지금 세상이 많이 힘든데, 어지럽고 힘든데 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 잡히고 많은 사람들이 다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찬송가 429장 찬양 함께 하시겠습니다. 429장 찬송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29장 21절부터 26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29장 21절부터 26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와 라반에게 이르되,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26절까지만 보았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야곱에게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것도 놀랍지만, 그렇지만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야단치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야단 맞을 짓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야곱에게 만나주셨고 또 야단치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사랑을 통해서 변하지 야단 맞아 변하지 않습니다. 잘못하고 실수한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때 그 사람이 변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갔고 거기 머물면서 라반의 둘째 딸인 라헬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것입니다. 사랑하면 세상이 아름다워 보입니다. 사랑하면 고통도 쉬워집니다. 그래서 야곱은 라반에게 내가 7년을 무보수로 일할 테니까 당신의 둘째 딸을 내게 주십시오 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그는 허락을 받았고 7년을 수일처럼 보냅니다. 사랑하니까 7년이 며칠처럼 느껴진 것입니다. 그러나 갈등이 있으면 7일도 7년처럼 느끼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이 험하고 힘든 이 세상 사는 방법 간단합니다. 하나님 만나면 이 세상 사는 거 쉬워지고요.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면요, 세상 사는 게 재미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의 삶이 재미있기를 바랍니다. 쉽고요, 즐겁고요, 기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7년이라는 세월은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니었지만 그러나 야곱은 7년이라는 세월을 흥분과 기대 속에 지냈습니다. 왜냐하면 7년 후에는 한 여자와 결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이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죽으면 천국 가니까. 늙어간다는 것도 축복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병든 것도 축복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표가 있고 갈 곳이 있는 사람은 과정이 쉬운 법이죠. 본문 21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여기 보면 야곱이 시간을 계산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마치 남자가 군대 가면 제대할 날짜를 손꼽아 기다리면서 하루하루 날짜를 계산하는 것처럼 야곱도 7년의 세월을 계산했습니다. 목표가 있는 사람은 시간을 계산하고 살고요. 목표가 없는 사람은 아무렇게나 삽니다. 오늘이나 내일이나 미래가 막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야곱이 얼마나 세월을 계산했겠습니까? 아마 1년 지나면 이제 6년이 남았지. 2년 지나면 이제 5년이 남았지. 그렇게 하루하루를 계산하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여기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당당한 권리입니다. 이 말씀에 보면 라반은, 외삼촌 라반을 날짜를 기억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불리하니까. 딸을 줘야 되고 또 결혼을 하고 나면 딸과 야곱이 떠나야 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라반은 안 주려고 하고, 반대로 야곱은 날짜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기한이 찼다고 알려주는 사람은 라반이 아니고 야곱입니다. 라반은 더 이상 피할 수도 없고 이제 어쩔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라반은 동네 모든 사람들을 다 초대해서 결혼식을 하게 되는데요. 이 결혼식은 유명한 결혼식입니다. 자, 7년을 기다린 야곱도 알고, 그리고 외삼촌 라반도 알고, 라헬은 알았을까요? 네, 물론 라헬도 알았겠죠. 생각해 보십시오. 7년 동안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일을 했는데 그 둘이 얼마나 연애했겠습니까? 그런데 라헬의 언니인 레아는 알았을까요? 물론 알았겠죠.
그뿐만 아닐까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 동네 사람들도 다 알았을 테고 아마 이 결혼식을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결혼식을 치르고 난 그 다음날 아침에 어처구니 없는 엄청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것은 야곱의 부인이 바뀌어진 것입니다. 라헬인 줄 알았는데 아침에 깨어보니까 옆에 누워있는 사람은 라헬이 아니고 레아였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23절, 22절과 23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23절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24절입니다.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여기 보면 엄청 어떤 음모가 지난밤에 생긴 것입니다. 결혼식은 잘했는데 라반이 음모를 꾸며가지고 결혼식을 바꿔버린 것입니다. 라헬 대신에 언니인 레아를 들어가게 했고, 레아만 들어간 게 한 것이 아니라 그의 여종인 실바까지, 실바라고 하는 몸종까지 보낸 것입니다. 이것은 일종의 사기극입니다. 라반의 사기극입니다. 사기란 무엇입니까? 몰라서 한 행동이거나 우연히 저지른 것을 사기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기죄는요, 의도적으로 한 행동이고 계획적으로 한 행동일 때 그것이 사기죄에 해당하는 것이죠. 외삼촌의 라반은 아마 7년의 세월이 가까워 올 때 아마 두 가지의 고민이 있었을 것입니다. 첫째는 만약에 둘째 딸 라헬을 주면 야곱은 분명히 라헬을 데리고 떠날 거예요. 그러면 사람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야곱은 성실하게 그 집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을 놓치고 싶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 집에 꼭 필요한 사람인데 떠날 것이 두려워서 이런 일을 저지르기로 결정을 합니다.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라반의 첫째 딸 레아의 문제입니다. 둘째 딸이 먼저 시집을 가면 그렇지 않아도 못 가는 첫째 딸인데 첫째 딸 시집 가는 것은 그 혼사가 다 막히고 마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는 늘 첫째 딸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당연히 첫째 딸이 먼저 시집을 가는 게 좋겠죠. 먼저 시집을 보내고 싶은 게 부모님의 마음일 것입니다. 게다가 둘째 딸은 아름답고, 성경 말씀에 보면 아름답고 또 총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첫째 딸은 그렇지 않아요. 첫째 딸은 달랐습니다. 그래서 늘 부모님에게 걱정이 되는 그런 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로서는 둘째 딸이 결혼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리 기쁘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당시의 문화적인 습관입니다. 그 동네, 그 사회법이 둘째 딸을 먼저 시집 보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결국 라반은 야곱과의 약속을 어기고 이런 일을 감행했습니다. 아마 이런 과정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갈등을 겪었을 거예요. 이 일을 계획했던 라반, 또 야곱, 언니는 레아, 또 동생인 라헬. 근데 그 중에서 가장 갈등이 큰 사람은 라헬이었을 것입니다. 아버지가 둘째 딸에게 네가 양보해라 라고 밤새도록 설득했을 거예요. 둘째 딸 모르게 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라헬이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할까요? 아마 어찌 생각해보면 라헬이 말을 안 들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추측이고 가정입니다. 라헬이 말을 듣지 않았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쩌면 그 라헬을 그날 밤에 가두어 놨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소설인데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레아와 아버지 라반이 음모를 꾸미는 것입니다. 분명한 게 있어요. 그것은 첫째 딸 레아가 아버지의 이 거짓 의도와 계획에 동의를 했다는 것입니다. 아마 그 이유는 아빠의 말이니까 그랬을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레아도 여자니까 성실한 야곱, 멋진 야곱, 잘생긴 남자를 보고 흠모했을지도 모릅니다. 사랑했을지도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레아는 아버지의 음모에 적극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아마 양심의 가책이 있었겠죠. 레아도 그랬고 라반도 아마 가책을 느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야곱이요, 7년 전에 자기 아버지를 속이고 형에게 사기쳤던 일이 지금 똑같이 벌어진 것입니다. 심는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사기당한 것을 억울해합니다. 그러나 자기가 사기친 것에 대해서는 다 잊어버립니다. 사람들은 남을 가해할 때는 IQ가 뚝 떨어집니다. 그러나 피해를 받을 때는 IQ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내가 상처 준 것은 잘 기억을 못합니다. 그러나 상처받은 것은요, 다 기억합니다. 당신 그때 그러지 않았냐고, 그때 상황은 어랬고, 당신 음성이 떨렸고, 당신 눈동자는 어딜 향했고, 장소는 어디였고, 내가 상처받을 때는요, 모든 것을 다 기억합니다.
그때 그러지 않았냐고. 근데 가해자는요, 내가 언제 그랬냐 이거예요. 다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가해자니까 다 잊어버린 것이고 피해자니까 다 생각난 것입니다. 야곱은 아버지에게 사기치고 형의 마음을 가슴 아프게 한 일을 지금 그가 기가 막힌 일을 그가 똑같이 겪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때로 이렇게 말합니다. 억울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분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한테 이럴 수 있냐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 눈물을 뺀 만큼 내가 눈물을 흘리는 것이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준 만큼 내가 상처를 받는 것뿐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야곱은 아버지를 속이기 위해서요, 목소리를 위장했어요. 에서의 목소리로 위장을 했습니다. 아버지를 속이기 위해서 염소털로 목과 손을 감쌌습니다. 그리고 형의 옷까지 훔쳐 입고 아버지 앞에 나갔어요. 산에서 잡아온 짐승이라고 속여가지고 자기 집에 있는 염소 새끼 고기를 아버지한테 드렸습니다. 이 사람이 누굽니까? 야곱입니다. 자, 야곱이 결혼하는 그날 밤에 생각해 보세요. 레아가 자기에게로 올 때 여러분 결혼식 하고요, 그날 밤에 그 여자와 같이 지내는데 어찌 그 여자를 모를 리 있겠습니까? 다 알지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그 다음날 아침에야 레아인 걸 알았다는 거예요. 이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레아가 철저하게 라헬처럼 분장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자매니까 목소리도 비슷하게 했고 옷도 비슷하게 하고 얼굴 화장도 비슷하게 해서 야곱을 감쪽같이 속인 거예요. 결혼식은 저녁에 했거든요. 그래서 아침이 돼서야 자기가 잠을 잤던 여자가 라헬이 아니고 레아라는 사실을 야곱이 늦게 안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다 자기가 저질렀던 아버지한테 형님께 저질렀던 그 상처를 그대로 100% 되받는 것에 불과합니다. 야곱은 아침에 일어나서 충격을 받습니다. 그 분노와 말할 수 없는 갈등을 그가 겪습니다. 그게 25절입니다. 25절을 읽겠습니다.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여기 말씀에 보면요, 얼마나 야곱이 거칠게 그리고 거세게 라반에게 항의하고 있나를 알 수 있어요. 세 번이나 질문을 합니다. 세 번이나. 아마 제 생각에는요, 이렇게 막 항의할 때 눈썹은 올라갔을 테고 혹시 삿대질도 했을 거예요. 굉장했을 것입니다. 어찌하여 내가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내게. 내가 삼촌을 위해서 7년을 봉사하지 않았습니까? 외삼촌이 나를 속인 것은 이럴 수가 있습니까? 라고 지금 야곱이 흥분을 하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펄펄 뛰는 야곱, 황당함, 당황함, 허탈함, 억울함, 그리고 분노, 수치, 굴욕, 이런 것들을 25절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세상에 살 때 가끔 보면 사기도 당하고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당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것 때문에 잠 못 이루고 불면증 걸리고 이렇게 어떻게 상의를 당해서 패가망신하고 이런 일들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겪습니까? 야곱도요, 이런 일을 똑같이 겪었습니다. 7년의 세월을 내가 보냈는데 결론은 무엇입니까? 원하지 않는 여자가 들어온 거예요. 자기가 한 일을 똑같이 그가 겪습니다. 여러분, 심는 대로 거둡니다. 여러분이 콩을 심으셨으면 콩이 날 거고요. 여러분이 사랑을 심으셨으면 사랑이 날 것입니다. 여러분이 미움을 심으셨으면 미움으로 여러분에게 돌아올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 미워하면서 흉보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얻겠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워도 다른 사람을 이해하시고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사랑하도록 노력하십시오. 심은 대로 여러분이 거둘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야곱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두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심었는지 다시 한번 돌이켜보게 하시고, 우리가 기쁨으로 단을 뿌리며 기쁨으로 씨앗을 심으며 사랑을 심으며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모든 발레호교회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모든 어려움들이 다 사라지게 하시고 특별히 수술을 잘 마친 우리 김미셸 권사님과 우리 최혜자 권사님 위에 하나님께서 강건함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만날 때까지 성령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어려운 이때에 늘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모든 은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 주도 승리하시고요. 또 다음에 또 연락을 제가 메시지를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